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올 시즌 중반에 들어 최악의 부진에 빠지면서 엄청난 하락세를 타고 있고 팀 전체적으로 엄청난 위기에 빠져 있는데, 현재 토트넘 핫스퍼를 지켜주는 기둥과도 같은 존재인 해리케인 선수가 팀을 떠날 확률이 매우 크다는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단 해리케인 선수는 토트넘 핫스퍼에서 대략 십 년 동안 통산 삼백이 경기 출전, 백구십팔 골, 사십구 도움을 기록, 토트넘 핫스퍼의 그야말로 all-time legend급 활약을 펼치면서 이미 레전드 반열에 오른 선수이지만 토트넘 핫스퍼에서 근 십 년 동안 그 어떤 트로피도 들어올리지 못했고, 이에 해리케인 선수는 프리미어리그 디펜딩 챔피언인 맨체스터 시티로의 이적을 정말 강력히 추진했었는데, 이것이 사실 다니엘 레비 회장의 다소 강압적인 제지로 인해 성사가 되지 못했었고, 해리케인 선수는 굉장히 마지못해 팀에 남아 심각한 부진에 빠지기도 했었지만 지난 시즌 도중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부임과 함께 힐링이 되면서 다시 부활해 팀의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이끌어냈고, 올 시즌에도 Son Heung-Min 선수가 상당히 폼이 떨어진 상황에서 프리미어리그 스무 경기에서 열다섯 골을 집어넣는 정말 중요한 활약을 펼치면서 사실상 토트넘 핫스퍼의 유일한 득점원으로서 팀을 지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해리케인 선수가 내년 유월에 만료되는 토트넘 핫스퍼와의 계약을 계속해서 연장하지 않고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팬들의 불안을 사고 있는 상황인데, 텔레그라프의 일 티어 기자인 맷 로 기자에 의하면 해리케인 선수가 토트넘 핫스퍼를 떠날 확률이 매우 높아졌다는 굉장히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해리케인과 함께 일했거나 아는 사람들에게 말을 걸면 그들은 같은 말을 할 것이다. 해리케인은 토트넘 핫스퍼를 떠날 때다. 물론 그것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으며 목요일 밤 맨체스터 시티로의 여행은 해리케인이 스퍼스를 떠나라는 요구가 다니엘 레비 회장에 의해 승인될 것이라고 완전히 확신할 수 없는 이유를 상기시켜준다. 다니엘 레비 회장은 이 년 전 여름 해리케인이 맨체스터 시티에 입단하길 원할 때 모든 패를 지고 있었지만 올여름 이 공격수의 계약 기간이 일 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는 그 힘이 약해질 것으로 보인다. 해리케인은 맨체스터 시티 이적을 시도한 이후 토트넘 핫스퍼의 계약 연장 시도를 이미 한 차례 거절했고, 현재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 구단에 대한 계약 연장을 서두르지 않는 것으로 파악된다. 시즌 종료 후 십이 개월의 계약 기간이 남아있고 결국 자유이적으로 떠날 것이라는 위협에도 불구하고 다니엘 레비 회장은 올해 어느 잉글랜드 클럽이든 해리케인을 위해서는 일억 파운드를 요구할 것으로 보이며 그에 관심이 있는 해외 클럽들은 그보다 더 낮은 가격을 요구할 것으로 보인다. 선수 주변에서는 토트넘 핫스퍼가 에이씨 밀란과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전을 앞두고 있고 여전히 에프에이컵에서도 머무르고 있는 상황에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이나 트로피만이 해리케인의 잔류를 유혹할 수도 있다고 보고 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다니엘 레비가 일종의 호구나 호락호락한 사람이 될 것이라는 말은 아니다. 해리케인 자신이 다시 한번 토트넘을 떠나야 한다는 압박을 느낀다면 다음 클럽에 대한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수도 있다. 앨런 시어러의 프리미어리그 골 기록이 그의 시야에 있는 가운데 해리케인과 가까운 소식통들은 그가 잉글랜드에 잔류하는 것을 선호할 것으로 믿지만 맨체스터 시티는 올 시즌 현재까지 그를 능가하는 유일한 공격수인 엘링 홀란드를 영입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오랫동안 해리 케인에게 관심을 가졌지만 나폴리의 빅토 오시멘 같은 더 빠른 공격수를 선호한다는 에릭 텐하흐가 추천한 이상적인 타겟 프로필과 해리 케인이 완전히 맞지 않는다는 이론이 있다. 그렇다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해리 케인을 위해 움직이는 것을 반드시 막진 않겠지만 현 단계에서 잊혀진 결론으로 간주되진 않고 그는 다시 한번 일어나지 않는 이적에 구애하는 것은 경계할 것이다. 이천이십일 년 여름에 해리 케인을 맨체스터 시티로 데려오기를 원했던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항상 그 구단이 그를 영입하는데 얼마나 헌신적인지 의심했고 다니엘 레비 회장의 해리 케인에 대한 가치평가에 맨체스터 시티가 근접하지 못했었기 때문에 그것이 사실로 입증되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궁극적으로 다른 곳에 관심을 집중한다면 해리 케인이 이동할 만한 팀은 잉글랜드에서는 첼시와 뉴캐슬 유나이티드만 남게 될 것이고 서부 런던 클럽의 공동 소유주 토드 베일리는 의심할 여지 없이 그를 수도를 가로질러 이동시키기 위해 레드카펫을 깔 것이다 라면서 해리 케인 선수가 팀을 떠나는 것이 굉장히 유력하지만 다니엘 레비 회장 역시 호락호락하진 않을 것이며 만약 팀을 떠난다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첼시, 뉴캐슬 유나이티드 정도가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현재 해리 케인 선수는 자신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대외적인 행동으로 보여준 것은 하나도 없고 머릿속에서 남아야 할지 떠나야 할지 고민과 저울질을 계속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해리 케인 선수는 현재 계약 내용이 이천이십사 년까지 토트넘 핫스퍼와 동행하는 것으로 계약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내년 여름이 되면 보스만 룰 적용을 단 육 개월 앞둔 시점이 되어 토트넘 핫스퍼가 해리 케인 선수를 헐값에 팔아 넘겨야 하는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토트넘으로서는 해리 케인 선수를 잡을 수 있는 시간이 이제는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입니다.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이미 작년부터 해리 케인 선수와의 재계약 협상을 계속해서 시도해왔고 해리 케인 선수를 장기적으로 붙잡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재계약이 전혀 안되고 있는데요. 과연 해리 케인 선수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